96번. 뭐 혼자서 공부하실 수도 있지만요. 혼자서 공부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선생하고 강사하고 같이 이렇게 해나가면은 더 이렇게 머리에 와서 닿고 외우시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96번. 96번의 질문은 왜 미국 국기에 13개 줄무늬가 있는가? 미국 국기가 이렇게 생겼으면 줄이 몇 개예요? 줄이 13개, 13개. 미국 국기에 줄은 13개, 별은요? 별은 50개. 자, 13개가 있고 별은 50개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자, 13개의 줄은 최초 미국에 온 영국으로부터 온 청교도들이 최초의 이 13개 주, 미국 영토에 13개 주를, 여기 13개 주를 처음에 세웠어요. 이 처음에 와서 세운 13개 주, 이 13개 주를 기념하기 위해서 줄 13개고, 별은 오늘날의 미국의 50주라서 그 줄을 대표하여 별 한 개씩 50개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 미국 국기에 있는 성조기, The Star Spangled Banner, 성조기에 있는 줄 13개는 최초의 13개의 줄을 대표하고, 별 50개는 미국의 50주를 대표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색깔 빨강색, 하얀색, 파랑색은, 빨강색은 용기, 하얀색은 정의, 푸른색은 명예를 존중하는 미국의 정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96번의 질문은 왜 줄이 13개 있냐? 미국 국기 안에. 그러면 13개의 주가 있었기 때문에 13개의 주를 대표한다. 그 13개의 줄은 최초의 13주를 대표한다. 그러면 되죠. 영어로 이제 말하셔야죠. 영어로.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질문부터. 왜, why does the flag, flag, flag. 이게 국기예요. 왜 국기는 갖고 있습니까? Have. 왜 국기는 갖고 있습니까? 13줄을. Stripes가 줄이에요. 줄, 줄. Stripes, stripes, stripes. Why does the flag have 13 stripes? Why does the flag have 13 stripes? Why does the flag have 13 stripes? 자, 왜 13줄을 갖고 있느냐? 국기가 뭐라고요? 뭐라고요? 최초의 13줄을 대표한다. 아, 이거 어떻게 대답을 하면 좋을까요? 왜냐하면 이렇게 because, 왜냐하면요, 13주가 있었어요. There were 13 colonies. Colony가 식민지거든요. 그래서 최초 식민 이주지가, 식민지가 13주가 있었기 때문에. Because there were 13 colonies. Because there were 13 colonies. 이렇게 해도 되고, colony가 이게 식민지거든요. 그래도 13 original states. Because there were 13 original states. 이래도 답이 되고요. Because there were 13 colonies. 답이 됩니다. 왜? 그러니까 because. 왜 13주를 갖고 있냐? 왜냐하면 최초에 13주가 있었기 때문에. Because there were 그냥 외우시면 돼요. Because there were 13 colonies 또는 because there were 13 original states. 다 됐습니다. 97번.
또 똑같은 질문이에요. 97번은 왜 국기는 50개의 별이 있는가? 왜 국기는 50별을 갖고 있냐? Does the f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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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g. 국기는 갖고 있냐? 몇 개를? 50개의 stars. 질문 들어보실래요? Why does the flag have 50 stars? 다시요. Why does the flag have 50 stars? Why does the flag have 50 stars? 왜 국기에는 50개의 별이 있는가? 한 개당 한 줄을 표현해요. 그죠? 한 개당 한 줄을 표현한다고. 미국에 50개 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50개 주를 대표하는 거예요. 50개 별이. 이걸 영어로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질문 만들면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답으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는 중입니다. Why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because there are 50 states. 자, 이거 다 50개 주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2번은 one for each state. 한 주에 각 주마다 한 개씩이요. 그러니까 50주니까 50개란 얘기죠. One for each state. 그래도 답이 되고요. Because there are 50 states. 뭐라고요? Because there are 50 states. 50개 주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어느 게 좋아요? Why does the flag have 50 stars? 그럼 because there are 50 states. 그냥 50 states. 이렇게 하면 좀 답이 약하죠? One for each state. There are 50 states in the United States. So, in the US flag, there are 50 stars. 너무 길죠? 이렇게 one for each state because there are 50 states. 어느 걸로 여러분들이 답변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98번.
자, 98번 들어갑니다. 98번도 상식적인 질문에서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식적 질문. 예. 미국 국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미국 국가. 우리나라 국가는 애국가지요. 우리나라 국가의 이름이 뭐냐? 한국 우리나라 국가의 이름이 뭡니까? 그럼 애국가. 그럼 미국 국가의 이름은? 미국 국가의 이름도 애국가인가요? 아니죠. 미국 국가의 이름은 미국 국기를 표현하여 이름 지어졌기 때문에 미국 국기와 이름이 국가가 같습니다. 그래서 The Star Spangled Banner, The Star Spangled Banner, 성조기, 성, 별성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성조기. 그래서 The Star Spangled Banner. 자, The Star Spangled, Spangled. 그 다음에 banner. 이 배너는요, 군대에서 사용하는 1소대, 2소대 할 때 군대에서 전쟁터에서 이거 자기 부대를 대표하는 이 군 깃발을 배너라 그럽니다. 이 군 깃발, 배너. 그냥 일반 깃발은 flag, 군대용 깃발은 배너. 그 배너, 그 깃발, 그 배너, spangled는 이게 빛이 확 비치는 걸 spangled라고 해요. 스타는 별이지요. 별빛이 장엄하게 비치는 깃발이다. 아, 50개 별이 비추니까 얼마나 장엄해요. 그래서 그거를 표현하여 별빛이 비치는 깃발. 그래서 이름하여 The Star Spangled Banner. 이게 별이 반짝반짝 하면은 twinkle, twinkle 그래요. 근데 별이 쫙 섬광처럼 비치면 spangled라 그래. Spangle, twinkle, spangle. 그래서 The Star Spangled Banner. 별빛이 장엄하게 비추이는 깃발. 답 질문은 뭐라고요? What is the name? 이름이 뭐냐? 무엇의 이름? Of the, 자, 여기도 들어갈게요. National Anthem, National Anthem, National Anthem, A-N-T-H-E-M. 요 anthem이 요게 요거 합해서 국가. 그래서 국가의 이름이 국가, 미국 국가의 이름이 뭐냐? What is the name of the national anthem? 다시 한번요. What is the name of the national anthem? What is the name of the national anthem? 다시 한번요. What is the name of the national anthem? One more time. What is the name of the national anthem? 그러면 The Star Spangled Banner. 끝났습니다. The Star Spangled Banner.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긴 여정의 100문제에서 두 개 남았습니다. 99번. 99번 보시면 질문이 정말 쉽네요. 99번이. 독립기념일을 언제 축하합니까? 하하. 우리는 독립기념일을 언제 축하합니까? 이거 뭐 질문이 너무 쉽죠? 예. 축하하다가 뭐예요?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축하하다. Celebrate. 독립기념일은 Independence Day, Independence Day. Celebrate Independence Day. 그러면 언제, when do we celebrate? When do we celebrate? 무엇을 축하하냐? Independence Day를 Independence Day, Day도 대문자요. 자, Independence Day를 언제 축하합니까? 여기 축하합니까요? Independence Day, 독립기념일을 언제 축하합니까? When do we celebrate Independence Day? When do we celebrate Independence Day? When do we celebrate Independence Day? 그러면 July 4th, 7월 4일이요. Ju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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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y가 7월이요. 영어로요. July 4th, 7월 4일. July 4th. 자, 마지막 질문. 긴 여정에 이제 우리가 공휴일, 미국의 공휴일 하나 알고 우리도 휴식을 취합시다. 공휴일이니까. 자, 100번. 자, 100번. 100번. 왔어.
100번하고 쉬시자고요. 공휴일이니까. 자, 미국 국가 공휴일 중 두 가지 말해라. 아, 이것처럼 쉬운 거 없죠. 미국 국가의 미국의 공휴일 두 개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Holiday 중에. Holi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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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iday. 미국 국가 공휴일 중 두 가지 말하라. Holiday. Name 말하라. Two, 두 개 말하라. 뭘 두 개 말하는 거요? Two national 국가의 US holiday. 아, 복수 땅. 미국 국가적인 National US Holidays. 국가적인 미국의 공휴일 두 가지를 이름대라. 여기서부터 읽어야죠. 두 개의 national 국가적인 미국 공휴일을 이름대라. 두 개를. 두 개의 미국, 두 개의 국가적인 미국 공휴일을 이름 대봐라. 두 개 돼야죠. 두 개 뭐예요? 두 개. 아, 두 개 너무 쉽죠? 어느 걸로 근데 배운 게 쉬울까요? 정월 초하루 New Year's Day, Martin Luther King Junior Day, President's Day, Memorial Day, Independence Day, Labor Day, Columbus Day, Veterans Day, Thanksgiving Day, Christmas. 어느 게 좋아요? 우리한테 익숙한 거. 예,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오케이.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두 가지 되면 돼요. 하나는 Independence Day, Independence Day. 독립기념일. 또 하나는 Thanksgiving, Thanksgiving. 또 하나는 뭐라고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맨 마지막을 이렇게 쉽게 장식했네요. 100번. 너무 쉽죠? Independence Day, Thanksgiving, Christmas. 셋 중에 하나.
두 개만 되면 돼요. 뭐 생각나면 12월 달 걸로 두 개 되세요. 아니지, 이건 11월, 12월, 11월, 12월. 그죠? 어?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Name two national U.S. holidays. 그러면 Thanksgiving, Christmas. Thanksgiving, Christmas. 또는 Independence Day, Independence Day, Thanksgiving, Christmas. 끝! 예, 그동안 100문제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